아리미놀이터. 오? 안녕하세요, 아리미입니다. 신비아파트 신규 게임이 출시가 됐습니다. g파인더! 궁금하니까 이 게임을 한번 플레이 해볼게요. 오, 뒤에
하리야!
뭐라고?
하리야!
하리?
야, 구하리!
뭐지?
신비가 3D, 3D, AR 느낌인데?
신비네. 무슨 일이야. 잘 자고 있었는데.
큰일 났어. 갑자기 주변에 어두운 기운이 느껴져.
어두운 기운이 느껴진대요.
무슨 말이야, 갑자기?
아무래도 느낌이 안 좋아. 어서 나가서 주변을 좀 돌아보자.
어? 난 좀 더 자고 싶은데.
지금 자고 있을 때가 아니야, 구하리!
어서 일어나. 늦기 전에 나가보자.
아, 알겠어.
헉, 진짜 내가 나간 느낌이다.
이상해. 이 근처에서 어두운 기운이 느껴져.
무슨 기운이지?
그래? 나한테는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일단 이걸 받아.
이게 뭐야? 웬 핸드폰?
그냥 핸드폰 아니야. 귀신을 탐색할 수 있는 기능이 있다고.
오, 귀신을 탐색할 수 있는 핸드폰? g파인더? 이게 지파인더인가?
이것만 있으면 숨어있는 귀신을 찾을 수 있어. 앞으로 지파인더라고 부르면 돼.
맞네, g파인더.
우와, 완전 신기한 핸드폰이네.
잠깐! 뭔가 소리가 난다.
귀신 나오는 거 아니야? 헉, 뭐야?
어? 둘이다. 둘이야! 둘이야!
둘이라고? 저게 구둘이라고? 근데 얼굴 이상한데? 구둘이 귀신 쓰였나?
둘이 상태가 이상해. 신비야, 어떻게 좀 해봐.
대단히 수상한 냄새가 나는데. 내가 준 지파인더로 한번 검사해보자.
어떻게 되는 거야? 카메라에 검사할 사람의 얼굴을 보여주세요.
자, 카메라에 둘이 얼굴을 맞추고 탐지 버튼을 눌러봐.
사진도 가능하대요.
뭔가 있으면 나타날 거야. 뭔가 숨어있다. 도망가기 전에 가두자. 버튼을 눌러. 내가 도와줄게.
버튼을 누르라고? 이거? 누르고 있으면 되나?
<laughs> 좋아. 일단 첫 번째 단계는 됐어. 이제 적을 꼼짝 못하게 가둬.
꾹 누르고 있다가 터치하라고 했을 때 터치를 하니까 이렇게 넘어갔어요.
오케이, 접수 완료.
부적을 잘라내서 적을 움직이지 못하게 가두세요. 아, 약간 땅 따먹기처럼 땅을 잘라내야 되는구나. 오케이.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 됐나? 어? 정목형이야. 정목형이 도와준다.
잘했어. 이봐, 이제 정체를 드러내라고.
정체가 과연 뭘까?
찾았다. 요런 게 숨어 있었구만.
흑진기!
발견된 귀신이 대결을 요구하거나 소원을 들어달라고 할 거야.
대결을 요구하거나 소원을 들어달라고 한대요. 뭐지?
그럼 한번 해볼까?
시작! 귀신의 행동을 따라하라고? 어? 이렇게? 귀신의 행동을 빠르게 따라하세요. 아, 귀신이 하라는 대로 따라하면 되나봐요. 한번 해봅시다. 알겠어요? 오케이. 이렇게? 윙크? 아? 뭐야? 아, 따라했는데! 오케이. 오, 성공했대요! 신기한데? <laughs> 뭐냐? 흑진기가 하는 대로 따라했는데, 뭐지? 재밌는데? <laughs>
잘했어! 둘이에게 숨어있던 귀신을 퇴치했어!
퇴치했대요.
아, 정말 힘들었어. 무슨 일이지? 이렇게까지 귀신이 가까이 있다니.
좀 더 알아봐야지. 근데 예감이 안 좋아. 분명히 더 숨어있을 거야.
귀신이 더 숨어 있다는데?
그러게, 어떡하지?
잡아야지!
네가 g파인더를 이용해서 최대한 귀신들을 찾아서 퇴치해야지.
내가 해야 된다고?
할 수 있어, 구하리!
아, 당연하지. 일단 1층으로 가서 작전을 세워보자.
1층? 신비아파트 1층?
아, 여기서 캐릭터를 플레이할 주인공을 고를 수가 있네요. 리온이하고 구하리하고 최강님. 누구 하지? 구하리? 구하리? 강림이? 구하리 해보자. 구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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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미 놀이터. 캐릭터 생성! 어?
신비야, 귀신이다!
헤런하고 그거 뭐지? 이드라하고 그 한마기.
진정해. 얘들은 그냥 놀러온 친구들이야. 나쁜 짓은 안 하니까 그냥 놔두면 돼.
놀러온 친구들이래요. 착한 귀신들.
그래? 확실한 거지?
괜찮다니까. 진짜 문제는 숨어서 기회를 보고 있는 나쁜 귀신들을 찾는 거야.
쟤네 싸우는데?
자, 서둘러야지. 빨리 사람들도 구해주고 귀신들도 돌려보내주자.
귀신 찾기?
귀신 퇴치 출동!
아, 귀신을 찾아가지고 빨리 퇴치를 해줘야지 뭐가 뭐 되고 뭐 되는가 보다.
목표는 사람들 안에 숨어있는 나쁜 귀신을 찾는 거야.
카메라에 검사할 사람의 얼굴을 보여주세요. 사진도 가능해요. 지금 사람 아무도 없는데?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내 얼굴 해야겠다.
그들이 기회를 틈타 나쁜 행동을 하기 전에 빨리 찾아서 돌려보내야 돼.
오케이.
지난번처럼 G파인더를 이용해 의심되는 얼굴을 비춰봐.
아, 아직 아니야?
뭔가 숨어있다면 나올 거야.
좋아, 해볼게.
오케이, 지금 하나 보다. 이렇게 얼굴 해가지고.
좋아, 발견했어. 이 다음부터는 어떻게 하는지 알지? 잘 살펴야 돼. <laughs>
<laughs> 뭐야 이게? 누가 나왔어? 내 얼굴이다. 퇴치해. 청목경이 도와준다. 청목경으로 저 악기를 잡아. 내가 악기? <laughs>
아유, 다행이야.
어?
다행히 귀신은 아니었어.
귀신이 무조건 나오는 건 아닌가 봐요. 무슨 딱지가 나왔는데?
어? 귀신이 안 나올 수도 있는 거야?
그럼 모든 사람에게 귀신이 숨어있는 건 아니니까. 지금처럼 주변을 검사하고 귀신이 등장하면 퇴치하면 돼. 그렇게 경험이 더 쌓이면 더 강한 귀신들도 찾아낼 수 있을 거야.
어, 알겠어. 내가 좀 더 강해질게.
그런데 이제 좀 힘들다. 조금만 쉴까? 다시 1층으로 돌아가자.
신비가 설명을 많이 해가지고 힘든가 봐요. 1층으로 가자! 확인! 아, 여기가, 뭐야? 깜짝이야. 여기가, 뭐야?
뭐가 계속 뜨냐? 출석하기? AR 피규어 있고 신비한 거울이 있고 귀신 찾기, 아까 귀신 찾기 했었죠. 그 다음에 백과사전이랑 챌린지. 백과사전 뭐지?
여기는 귀신 백과사전이야.
아,
귀신들의 상세한 정보를 볼 수 있어.
오.
궁금한 귀신들을 터치해봐.
아, 이렇게 이 귀신이 몇 화에 나왔고 특징이 뭔지 필살기가 뭔지 그리고 퇴치한 횟수까지 나오네요. 오, 엄청 많네. 얘네 그럼 다 잡을 수 있는 거야? 선기, 악귀, 악마, 악마 지하국 대적 바지부 네비로스, 그리고 뱀파이어도 있네? 이안시온 발로 요한 우사첩, 특별 귀신? 그 다음에 괴수. 오, 오케이. 그러면은 이 챌린지는 뭐냐?
여기는 기록에 도전할 수 있는 챌린지 모드야.
이거는 술래잡기인가 봐요. 한번 해보자. 뭐지? 술래잡기? 도망가는 건가? 안 잡히면 되나? 머리로 캐릭터를 움직여 귀신을 피해 별을 먹어요. 머리로 캐릭터를 움직이라고? 눈을 얼굴로 캐릭터를 조정해서 귀신을 피하고 별을 먹으세요. 아, 이 캐릭터가 내가 하는 대로 움직이나 보다. 신기한데? 알겠어요. 해보자. 아, 이렇게? 이렇게? 별을 먹으라고? 별? 아니, 이거 좀 어려운데? 아니야. <laughs> 이게 뭐야? 이게 계속 밑으로, 밑으로. <laughs> 왜 위로 안 가냐? 잠깐만. 이게 생각보다 어려운데요? 어떻게 하는 거야? 다시 해보자. 이번엔 별 먹는다. 먹고, 먹고, 이렇게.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겠다. 아. 화면에서 벗어나지 말고. 아, 이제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끊어서 하지 말고, 이렇게 스무스하게, 스무스하게, 스무스하게 하면 되는구나. <laughs> 잠깐만. 아니, 이게 하다 보니까 화면에서 얼굴이 계속 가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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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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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도 신기록 세웠다! 880점! 아, 이제 조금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요. 와, 이거 어렵네. 적응이 안 되네. <laughs> 내 얼굴로 캐릭터를 움직여야 되니까. 게임을 하는 동안 제가 어떻게 했는지 화면을 못 봤는데 어땠나요? 너무 이상하진 않았나요? <laughs> 나의 순위가 54위! 한번 더 해봐? 안 해. 다른 거 해보자. 재밌네. 되게 신선한데? 챌린지는 그거 술래잡기였고, 귀신 찾기는 아까 귀신 찾는 거였고, 신비한 거울 이거 뭐냐?
이 거울은 내 얼굴을 바꿔주는 신비한 거울이야.
여기를 누르면 아직 <laughs> 이게 뭐야? 벽수기. 지금은 제가 벽수기밖에 없네요. 아닌데 뭐 있네. 벽수기로 변한 아리미의 모습. <laughs> 뭐야 이게? 이것도 뭐지? 신비? 와. 얼굴은 그대로고 화면이 좀 바뀌네. 왜 이렇게 무섭다. 나는 벽수기. 물속에 뭐지? 물속에 쌍둥이 벽수기. 아, 귀신 퇴치해서 귀신 모아가지고 이렇게 얼굴 바꾸기 놀이해도 재밌겠다. 신기하네 이거. 다른 것도 해보자. AR 피규어 이건 뭘까?
여기서는 내가 가지고 있는 고스트 피규어들을 내 마음대로 배치하거나 사진을 찍을 수 있어.
사진을 찍을 수 있다고 피규어를?
여기에 내가 갖고 있는 고스트 피규어.
피규어를 고르고 화면을 터치하면 화면으로 쏙 들어올 거야.
마음에 드는 고스트를 배치하고 추억의
아, 피규어를 소환할 위치 주변을 카메라로 비춰서 바닥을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오! AR로 나타났어요. 벽수기가! 우리 집에 벽수기가 나타났어! 봐봐요. 잠깐만. 우리 집 바닥에 벽수기가 나타났다! 완전 신기해! 360도 다 되나? 오, 다 된다! 완전 신기한데, 이거? 진짜 살아있는 것 같아요. 아, 그러면 다른 귀신도 잡으러 가보자. 요아임이 나타났어요. 대박. 내 얼굴에 요아임이 있었어. 아, 맞다. 뭘 해야 된다고 했지? 시작하기. 아, 이것도 얼굴 따라하는 거구나. 눈을 꼭 크게 뜨고 화면을 봐야 되나 봐요.
됐다! 성공했다! 그럼 요아임 내 거? 내 거? 잡은 건가? 뭐야? 안 움직이는데요. 멈췄는데요, 화면이. 뭐야? 됐다, 됐다. 요아임 AR 마스크 딱지. 신규 아이템 얻었어요. 라바나브! 아, 맞다. 얘도 <laughs> 시작. 귀신을 잡을 때마다 이건 또 다른 게임이네. 얼굴을 움직여서 숨은 귀신을 찾아보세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오, 와. 내가 움직이는 대로 신비가 움직이네. 어머, 다 찾은 거야? <laughs> 찾았대요. 아, 라바나브 귀엽다. 라바나브 AR 마스크 딱지 획득. 요아임으로 변신했어요. 나는 뱀파이어의 왕 요아임! <laughs> 웃는 거 왜 이렇게 징그러워. 라바나브 해보자. 뭐냐? <laughs> 라바나브. 아, 진짜 웃겨. 이거 뭐야 이게. 나랑 숨바꼭질 할래. <laughs> 아, 이거 진짜 웃기네. 쏘세요. 오케이. 오, 꼬리 냈어. 벽숙이네. 아까 나왔는데. 벽숙이, 이거는 벽숙이, 어른 벽숙인가? 뭐냐? 눈을 크게 뜨고 화면에 얼굴을 보여주세요. 아, 머리를 흔들어서 부족을 떨어뜨리래요. 와, 신기한데? 얘가 내 얼굴을 인식해가지고 부적을 떨어뜨리래. 오케이. <laughs> 아, 성공했다! 성공! <laughs> 아, 진짜 웃기다, 이거. 아, 진짜 게임하는 것 같네요, 이거. 되게 신박하고 재밌다. 오케이! 이렇게 해서 신비아파트 신규 게임 g파인더 게임을 해봤습니다. 이 게임 진짜 재밌네요. 얼굴을 인식을 해가지고 AR로 인식을 해서 제가 직접 이렇게 움직이면서 게임을 하니까 재밌었어요, 되게. 여러분들도 다운받아가지고 한번 플레이 해보세요. 그럼 안녕!